여러분은 다음 문항 중 몇 가지나 해당이 되시나요? 건강을 위해 매일 종합영양제를 한 움큼씩 먹는다. 저녁 6시 이후 금식이 좋기 때문에 배가 고파도 무조건 참는다. 건강을 위해서는 무리가 되더라도 매일 운동한다. 이 문항들이 모두 맞는 얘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건강정보들을 보면 건강에 안 좋은 것은 최대한 피하고 건강에 이로운 것을 꾸준히 하는 것이 옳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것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평소 알고 있었던 일반 상식과는 많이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수명에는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대수명은 남성 80.6세, 여성 86.6세고요. 건강수명은 남성 71.3세, 여성 74.7세입니다. 이것을 기초로 기대수명에서 건강수명을 빼면 남성은 약 9년, 여성은 약 12년가량을 건강하지 않는 상태로 고생하다 죽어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 기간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시기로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식사도 힘들고 외출도 힘듭니다. 심지어 대소변까지 받아내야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처럼 80세 이후가 되면 70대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제까지 가능했던 일이 오늘은 갑자기 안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어제까지 아침 일찍 거뜬히 일어나 건강을 위해 스트레칭도 했는데 오늘은 일어나서 팔다리를 돌리려고 하니 갑자기 이게 안 되는 겁니다. 팔이 천근만근 무거워서 드는 것조차도 못하게 되는 암담한 순간을 맞게 되는 나이입니다. 또 어느 순간 치매인가 하는 생각에 자신감을 잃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딸과 함께 병원에 다녀오면서 잘 챙겨 먹으라고 약봉지를 줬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약봉지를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것입니다. 심지어 약봉지를 받았던 기억조차 없는 난감한 상황을 맞이하는 것이죠. 그리고 배우자나 가까운 사람의 죽음으로 고독이나 절망에 사로잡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건강은 안 좋았지만 매일 같이 밥도 먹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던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니 갑자기 숨을 쉬지 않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장례를 치르고 나서 어느 순간 혼자 남게 된 집안이 이렇게나 고요하고 쓸쓸하다는 걸 깨닫고 덜컥 두려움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80세의 두터운 벽을 제대로 넘지 못하면 노년의 생활은 말 그대로 지옥이 되는 건데요. 35년간 약 6,000명 이상을 진료한 일본 최고의 노년의학 전문가인 와다 히데키가 쓴 80세의 벽이라는 책에 의하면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르게 노년의 현실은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고 잔혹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의 내용을 참고하여 80세의 벽을 잘 넘을 수 있는 방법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80대의 우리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80세를 맞이하게 될 현재 5, 60대 분들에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1. 악처 한 명이 10효자보다 낫다. 일본 에히메 대학 연구팀이 한 농촌에 거주하는 60에서 84세 노인들을 4년 이상 조사한 결과 남성은 부인이 없는 경우에 사망률이 부인이 있는 경우보다 무려 80%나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여성은 남편이 있는 경우에 사망률이 남편이 없는 경우보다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죠. 한마디로 남자는 아내가 있어야 오래 살고 여자는 남편이 없어야 오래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남자들에게 결혼은 장수의 요인이 되고 배우자와의 사별은 단명의 요인이라는 뜻인데요. 적어도 남성 장수자에게는 효자 10명보다 악처 1명이 낫다는 옛말이 사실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재산이 있는 사람이 노후에 재혼을 하고 싶다고 자식들에게 얘기하면 자식들은 대부분 반대를 하는데, 반대로 재산이 없는 사람이 노후에 재혼을 하고 싶다고 하면 자식들은 대부분 찬성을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재산이 있으면 자식들은 어차피 상대방이 결혼하려는 목적은 재산이라며 반대를 한다는 건데요. 이것은 자신에게 돌아올 유산의 몫이 줄어들 것이라는 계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재산이 없으면 외롭지 않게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으니 잘 됐다며 축하한다고 합니다. 물론 실제 축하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머릿속으로는 아버지나 어머니가 질병 등으로 돌봄이 필요하게 될 경우 그 고민을 덜 수 있겠다는 계산도 함께 들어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자식이 효도를 한다고 해도 배우자만 못하다는 건데요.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지켜주는 사람은 옆에 있는 배우자지 멀리 떨어져 살면서 가끔 한 번씩 얼굴만 내비치는 자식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미우나 고우나 배우자가 살아있을 때 서로에게 최선을 다하며 잘 지내야 하는 이유겠죠. 2. 80세 이후에는 건강검진을 받지 말자. 다음은 핀란드에서 행한 실험으로 생활습관병을 가지고 있는 1200명을 대상으로 무려 15년 동안 추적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조사 방법은 먼저 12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한 그룹은 의료를 방치하고 한 그룹은 의료를 개입해 관찰했죠. 의료를 방치한 그룹은 건강검진은 물론 의사의 진찰도 받지 않았고, 이와는 반대로 의료를 개입한 그룹은 적극적으로 건강검진도 받고 몸 상태가 안 좋으면 의사의 의료학적인 지시를 따르게 했습니다. 이렇게 극명히 대비되는 삶을 살게 된 두 그룹을 15년 동안 지켜본 결과는 어땠을까요? 방치그룹은 사망자가 46명이, 개입그룹은 67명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이와 같은 경우 보통 방치그룹의 사망자 수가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조사 결과는 당시 서구 의료계에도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과 유럽에서 건강검진을 국가 의료 건강정책으로 채택하고 있는 나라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매년 동일한 항목을 지속적으로 검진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한국과 일본 정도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80대를 목전에 두고 건강검진을 받아보면 정상으로 나오는 수치보다 비정상으로 나오는 수치가 더 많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건강검진에서 정상 수치라는 것은 평균치에 가깝다는 얘기인데요.
이 정상 수치라는 것은 남녀에 따라 다르고 환경이나 체질, 나이에 따라 다르고 생활 습관에 따라서도 다른 것입니다. 어디까지가 정상이고 어디까지가 비정상인가가 문제가 아니라 정상 수치에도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고 비정상 수치에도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80대에 암 진단을 받으면 바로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수술을 하고 나면 암은 치료가 되더라도 이전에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 상태가 그 수술을 견딜 만큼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술을 하니 암세포는 없앴더라도 건강이 나빠져서 그때부터는 누워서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80이 넘으면 신체 활동이 더디기 때문에 암에 걸렸더라도 진행 속도가 더디고 전이도 거의 되지 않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고 고통도 심하지 않다면 수술하기보다는 관리하면서 지내는 것이 노후를 위해 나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80대를 목전에 두고 비정상 수치가 나와도 생활하는데 별 무리가 없다면 그게 정상 수치인 것이죠. 비정상 수치가 나왔다고 재검사를 하거나 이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겠다고 과다진료, 과다치료, 과다복용으로 이어진다면 오히려 이제까지 잘 버텨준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3. 나에게 맞는 의사를 찾자. 의사는 환자의 이야기를 듣거나 전반적인 몸 상태를 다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검사 결과로 나온 수치만을 보고 판단하고 처방을 하게 됩니다. 혈압이 높으니까 당 수치가 높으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까 하면서 이런저런 치료를 하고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심지어 조그만 혹이나 암, 종양이 발견됐다면 수술을 받아야 한다며 장기 일부를 잘라내기도 하고요. 70세까지는 그럭저럭 체력이 있으니까 버틸 수 있지만 80세 전후가 되면 이렇게 무리하게 약을 먹고 수시로 수술대에 오르는 것은 오히려 남아있는 체력마저 소진시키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80대가 되면 나와 잘 맞는 의사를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병의 진단에 따른 치료 및 예후에 대해 답변을 피하거나 애초에 이를 설명하지 않는 의사는 좋은 의사가 아닙니다. 생각보다 많은 의사들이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진단 및 치료에 대한 정보를 잘 주지 않습니다. 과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심지어 진료 기록에도 이를 작성하지 않는 의사들도 많습니다. 또한 나는 수술을 원하지 않는데 수술 외에 방법이 없다고 딱 잘라서 이야기하는 의사도 무조건 믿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교과서적인 수치와 검사 결과만 믿고 환자 개인이 느끼는 몸 상태는 생각하지 않는 것인데요. 이런 의사는 자신과 맞지 않는 의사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의사는 어떤 의사일까요? 내 몸의 현재 상태에 대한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같은 검사를 절대 중복으로 시행하지 않고 최소한의 검사로 최대한의 정보를 얻는 의사라면 자신과 잘 맞는 의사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이라도 젊을 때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많은 의사를 만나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본인과 잘 맞는 병원과 의사를 알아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4. 약은 최소한으로 먹자.
우리가 평소 병원에 가면 내과, 외과, 흉부외과, 안과, 신경외과 등 각 과마다 해당 전문의가 진료를 하고 또 거기에 알맞다고 하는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처방을 잘 할수록 약의 숫자와 양은 점점 많아져서 한 번에 먹게 되는 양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약이 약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런 장기별 전문 진료 체계는 60대까지는 효과가 있지만 80대 전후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순환기 전문의가 진료를 하고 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 낮춰야 한다고 했을 때 콜레스테롤 수치를 약으로 낮추면 면역기능이 저하되고 암이 진행되기 쉬우면서 감기나 독감에도 쉽게 걸리게 됩니다. 혈관계 이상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자칫 암이 진행되거나 폐렴으로 죽게 될 수 있는 것이죠. 혈압이 높다고 혈압을 낮추는 약을 먹게 되면 80대에 좁아진 혈관 속으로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혈액을 통해서 흐르는 산소와 영양분이 전신세포 골고루 전달되지 못하다 보니 특히 뇌가 저산소, 저혈당 상태가 되어 위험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80대에는 혈압과 혈당치가 높다면 다소 높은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좋을 수 있습니다. 약은 필요할 때 필요한 양을 최소한으로 먹으면 됩니다. 노년이 되면 약을 만병통치약으로 여겨 여러 가지 약을 매일 시간 맞춰 규칙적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며 그렇게 먹는 게 당연하다고 믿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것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 의학계에서도 확실히 조사된 결과는 없다고 합니다. 5. 할 수 있는 건 계속하자. 80세 초반이 되면 급격히 늙는다거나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 중에는 80세가 되면서 이제 80이나 됐으니 무리하지 말아야지 하며 그동안 해왔던 일들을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나이가 들었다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제대로 안 하고 멈추는 순간 순식간에 늙고 세상과 이별하게 될 수 있는데요. 운전면허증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들어 뉴스에서 노년 교통사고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곤 합니다. 실제 교통사고 현황을 살펴보면 80대 운전자가 일으킨 사고도 있지만 20대 운전자가 일으킨 사고가 더 많습니다. 그러나 20대 사고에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지만 80대가 교통사고를 내면 언론에서는 큰일이라는 식으로 기사화를 하는 것이죠. 고령이 되면 노쇠해지고 신경이 둔감해지며 순발력이 떨어지는 것은 맞습니다. 따라서 사고 위험률이 높아지는 것도 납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법제도로까지 시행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방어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나이 들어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하면 지원금을 주는 제도가 있다 보니 면허증을 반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면 아무래도 외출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그 순간부터 뇌 기능이 급격히 퇴화되고 인지기능 또한 저하되면서 치매의 진행이 급격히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장거리가 아니라면 내가 매일 다니는 우리 동네 안에서는 가능하다면 운전도 계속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도 내 몸이 허락하는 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꾸준히 계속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또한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가 노후에도 배움을 지속하는 건데요. 80세가 넘었다고 집안에만 계시는 것은 수명을 단축시키는 지름길입니다.
나갈 일이 있으면 나가시고 하던 일도 계속하시고 무언가에 흥미를 갖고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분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